그리고 신병 교육대를 마친 민재는 한숨을 내쉬며 새로운 부대의 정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스무 살의 젊은 얼굴에는 긴장감이 가득했죠. 그리고 군복깃을 바로 세우고 가방을 단단히 쥐며 첫 발을 내딛는 순간 뒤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등병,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되지. 그리고 군인다운 모습을 보여줘야지. 민재가 돌아보니 작은 체구의 여군하사가 두 손을 허리에 올리고 서 있었습니다. 햇빛에 반짝이는 명찰에는 유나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민재는 급히 거수경례를 했고 유나 하사는 고개를 한번 끄덕이며 웃음을 참는 듯 했습니다. 따라와, 중대장님께 신고해야 하니까. 유나 하사를 따라 걷는 동안 민재는 단정한 유니폼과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가 인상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병영 안으로 들어서자 모든 이들의 경직된 표정과 긴장된 분위기가 느껴졌죠. 하지만 유나 하사가 지나갈 때마다 병사들은 존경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녀의 단호하면서도 따뜻한 리더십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중대장실에 도착하자 유나 하사는 문을 두드렸습니다. 안에서 들어오시오라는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고 그녀는 민재에게 작게 속삭였습니다. 긴장하지 마. 그냥 있는 그대로만 보여드리면 돼. 민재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이 긴장 때문인지 아니면 유나 하사의 따뜻한 배려 때문인지 구분하기 어려웠죠. 그리고 중대장은 나이 마음은 되어 보이는 날카로운 눈매의 소령이었습니다. 민재의 신상명세서를 꼼꼼히 살펴본 그는 입을 열었습니다. 민재 이등병, 군대는 감정이 아니라 규율이다. 사적인 감정이 끼어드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진다. 알겠나? 민재는 알겠습니다 라고 크게 대답했고 그 모습에 유나 하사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리고 중대장은 잠시 두 사람을 번갈아 보더니 유나에게 지시했습니다. 하사, 이등병에게 생활관과 일과를 안내하도록. 나가는 길에 민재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모범적인 군인이 되어 모두에게, 특히 유나 하사에게 인정받고 싶다고요. 그것이 존경인지 설렘인지는 아직 구분할 수 없었지만 민재는 군 생활의 첫날부터 유나 하사의 존재가 자신에게 특별하게 다가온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육군 제삼 연대 기지 안에서 계절이 한번 바뀌는 동안 민재는 점차 군 생활에 적응해 갔습니다. 오늘은 매일 아침 다섯 시 기상체력 단련 교육훈련이 반복되는 일상이었지만 한 가지 즐거움이 있었죠. 바로 유나 하사와의 만남이었습니다. 민재 이등병, 오늘 사격훈련 성적이 많이 좋아졌네. 이대로만 하면 다음 평가에서 최우수사수 선발도 가능할 것 같은데. 유나 하사의 칭찬에 민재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이만 있을 때면 유나는 더 편안한 어조로 이야기했습니다.
민재는 그 작은 변화를 놓치지 않았고 그것이 자신만을 위한 특별한 배려라고 생각하며 가슴이 따뜻해졌죠. 하사님 덕분입니다. 조준 자세를 알려주신 대로 했더니 정확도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 과찬이야. 내 노력이 가장 중요하지. 그는 열심히 훈련에 임하는 민재의 모습을 유나는 늘 지켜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관심이었지만 점차 그 마음은 깊어졌죠. 민재의 진지함과 책임감, 그리고 동료들을 돕는 모습에서 그녀는 특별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느 토요일, 외출 십간 부대 근처 카페에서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은 처음으로 군대 밖에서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민간인 옷차림의 유나는 군복을 입었을 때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민재는 자신도 모르게 그녀를 더 오래 바라보았고 유나도 그의 시선을 느꼈지만 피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뵐 줄은 몰랐네요, 하사님. 여긴 군대가 아니니까 좀 편하게 유나라고 불러도 돼. 그리고 물론 부대로 돌아가면 다시 하사님이지만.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무언가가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커피 한 잔을 나누며 군대 이야기가 아닌 각자의 꿈과 희망, 가족 이야기를 나누었죠. 유나는 군인 가문 출신으로 아버지가 현 연대장이라는 사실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엄격하시지만 정의로우신 분이야. 딸이라고 편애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더 높은 기준을 요구하셨지. 민재는 그 순간 유나의 강인함이 어디서 왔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화가 깊어질수록 서로에 대한 마음도 깊어졌고 헤어질 시간이 다가오자 두 사람은 아쉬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만날 수 있을까요? 민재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유나는 잠시 고민하다 미소 지었습니다. 그건 위험한 제안인 거 알지? 하지만 그래. 그날 이후 그들은 짧은 순간들을 훔쳐 함께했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확인한 두 사람은 비밀 연애를 시작했고 부대 밖에서 만나는 시간은 그들에게 소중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부대에서는 창설 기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연대장을 비롯한 고위 간부들이 참석한 자리였고 행사 중에는 여러 장병들의 사진이 담긴 슬라이드쇼가 상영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민재와 유나가 함께 훈련하는 모습도 있었죠. 그리고 둘 사이에 특별한 감정이 담긴 시선을 교환하는 순간이 포착된 사진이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몇몇 병사들이 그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 원래는 부대 홍보용이었지만 댓글 안에는 민재와 유나의 관계를 의심하는 내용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빠르게 번져 연대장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유나는 연대장실로 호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이자 상관인 연대장 앞에 선 그녀는 평소보다 더 긴장한 모습이었죠. 유나 하사, 내가 듣고 있는 소문이 사실인가?
연대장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는 분노와 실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뭘 말씀하시는 건지? 내가 사병이랑 그것도 내 휘하에 있는 이등병이랑. 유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부정하고 싶었지만 거짓말은 더 큰 문제를 만들 뿐이라는 것을 알았죠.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책임지겠습니다. 연대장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책상을 세게 내리쳤습니다. 내가 뭘 안다고. 군대에서 상하 관계는 절대적이다. 그걸 무너뜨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더구나 너는 여군 하사로서 모범을 보여야 할 위치다. 그리고 유나는 고개를 숙인 채 아버지의 분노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군대에서 상하관계 연애는 금기이고 특히 지휘관인 자신과 이등병의 관계는 더더욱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지금부터 그 이등병과는 공식적인 관계만 유지해. 더 이상의 사적인 만남은 없어야 한다. 하지만 아버지, 여기서는 난 내 아버지가 아니라 연대장이다. 명령이다, 하사. 유나는 입술을 깨물며 명령 받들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연대장실을 나오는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지만 군인으로서의 자존심으로 억눌렀습니다. 그날 이후 민재는 갑자기 바뀐 상황에 당황했습니다. 유나는 그에게 차갑게 돼 있고 훈련 시간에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민재는 연속 야간 근무와 혹한기 훈련, 고된 자대 훈련에 연달아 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중대장은 이유 없이 그를 몰아붙였고 동기들도 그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민재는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들의 관계가 알려졌고 지금 벌을 받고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그는 아무 말 없이 모든 훈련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유나와의 연락도 스스로 끊고 묵묵히 견뎠습니다. 그것이 유나를 보호하는 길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연대장의 경고 이후 민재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훈련장에서 진행되는 체력 단련부터 시작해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야간 경계 근무까지 그의 일과는 쉴 틈 없이 빡빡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등병들보다 두 배는 더 많은 업무가 그에게 주어졌죠. 민재야, 너 무슨 일이 있니? 요즘 중대장님이 자주 보면 불러대시더라. 동기 중 한 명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민재는 씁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내가 부족해서 더 단련시켜 주시는 거겠지. 괜찮아, 걱정하지 마. 그리고 사실 민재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연대장이 자신과 유나의 관계를 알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이렇게 은근히 압박을 가하고 있다는 것도 말이죠. 네, 하지만 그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훈련에 임했고 주어진 모든 일을 완벽하게 수행하려 노력했습니다. 유나와는 이제 공식적인 자리에서만 마주쳤습니다. 서로 시선이 마주칠 때면 유나는 재빨리 눈을 돌렸지만 민재는 그녀의 눈에 담긴 아픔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둘 다 서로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말을 걸 수 없는 상황이 너무나 괴로웠죠. 어느 날 저녁, 민재는 취사장 뒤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는 중대장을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공식적인 자리가 아니라 민재는 몸을 숨기려 했지만 중대장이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이등병 이리 와봐. 민재는 긴장한 채로 중대장 앞에 섰습니다. 예상치 못한 질문이 날아왔습니다. 정말 유나 하사를 좋아하나? 민재는 놀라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중대장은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상하 관계의 연애는 금기야. 하지만 내가 요즘 보여주는 모습은 단순한 연애 감정을 넘어선 것 같아서 말이다. 저는 하사님을 존경합니다. 저는 그 이상의 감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군인으로서 기회를 얻은 것은 제 잘못입니다. 중대장은 민재의 솔직한 답변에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앞으로 이틀 후에 수류탄 실전 훈련이 있다. 유나 하사도 담당 교관으로 참여한다. 서로 어색하게 굴지 말고 훈련에만 집중해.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리고 중대장이 떠난 후 민재는 복잡한 마음을 추스르며 생활관으로 돌아갔습니다. 수류탄 훈련은 가장 위험한 훈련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신경을 집중해야 하는 훈련이었죠. 게다가 유나와 함께한다니 더욱 긴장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틀 후 수류탄 훈련장에 도착한 민재는 몇 개월 만에 가까이서 유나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평소보다 더 긴장한 모습이었고 손에는 훈련용 수류탄을 들고 있었습니다. 모든 이등병들이 한 명씩 수류탄 투척 훈련을 진행하는 동안 유나는 전문적인 모습으로 지도했습니다. 그리고 수류탄의 핀을 뽑은 후에는 최대한 빨리 목표물을 향해 던져야 해. 절대 망설이지 마. 그리고 민재의 차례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의 가슴은 점점 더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은 맑았지만 초겨울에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훈련장, 민재의 차례가 왔습니다. 그는 수류탄을 받아들고 유나 하사의 지시에 따라 준비 자세를 취했습니다. 유나는 전문적인 모습으로 지침을 내렸지만 목소리에는 미세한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목표물을 주시해. 핀을 뽑고 나면 빠르게 투척하는 것이 중요해.
민재는 유나의 지시대로 수류탄을 정확히 목표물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폭발음과 함께 모래가 튀었고 훈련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유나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다음 병사. 이렇게 한 명씩 훈련이 진행되는 동안 마지막 병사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유나가 직접 시범을 보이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수류탄을 들고 자세를 취했지만 그 순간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민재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유나는 수류탄의 핀을 뽑았습니다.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녀의 손에서 수류탄이 미끄러져 훈련장 바닥에 떨어진 것입니다. 핀이 제거된 수류탄이 바닥에 굴러가는 순간 모든 사람들은 얼어붙었습니다. 그리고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유나는 수류탄을 향해 몸을 숙이려 했지만 그 순간 민재가 반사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민재는 빠른 동작으로 수류탄을 집어들고 목표물을 향해 힘껏 던졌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몸을 돌려 유나를 감싸 안으며 바닥으로 몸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큰 폭발음과 함께 파편이 날아왔고 민재는 자신의 몸으로 유나를 보호했습니다. 민재 이등병, 괜찮냐? 중대장의 목소리가 들렸고 곧이어 여러 병사들이 달려왔습니다. 민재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등에 약간의 찰과상이 있었지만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 유나도 충격을 받긴 했지만 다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저는 괜찮습니다. 민재의 말에 유나는 눈물을 참으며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감사와 미안함, 그리고 무언가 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수류탄 훈련장 사고 소식은 빠르게 부대 전체에 퍼졌습니다. 그리고 이등병이 여군 하사를 구했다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죠. 그러나 민재는 자신이 한 일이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본능적으로 행동했을 뿐이라고요. 사고 직후 민재는 의무실에서 간단한 치료를 받았습니다. 찰과상과 경미한 타박상이 있었지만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 그가 치료를 받고 있을 때 의무실 문이 열리며 연대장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민재 이등병. 모든 사람들이 경직되었고 민재는 침대에서 일어나 거수경례를 했습니다. 편하게 해. 앉아도 좋다. 연대장은 민재의 상태를 살피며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 왜 그런 짓을 했지? 목숨을 걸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리고 민재는 잠시 생각하다 진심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저는 하사님을 지켜야 했습니다. 그리고 군인이니까요. 그 말에 연대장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민재의 대답에서 단순한 연애 감정이 아닌 전우회와 책임감, 그리고 조직에 대한 충성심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는 군인으로서 자신의 임무를 다했다는 말이군. 네, 그렇습니다. 연대장님.
연대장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의 눈빛이 부드러워졌지만 여전히 딸을 향한 복잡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등병의 행동은 군인다웠다. 오늘 일은 공식 기록에 남길 것이다. 연대장이 떠난 후 민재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유나를 구한 것은 단순히 그녀를 좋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그 마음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동료 군인으로서의 책임감이었죠. 그리고 그 순간 민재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민재가 생활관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누군가 그를 찾아왔습니다. 유나였습니다. 그녀는 평소와 달리 긴장한 모습이었습니다. 민재 이등병, 이야기 좀 해도 될까? 그리고 그들은 부대 뒤편 조용한 산책로를 걸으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공식적인 자리가 아니었지만 여전히 조심스러운 분위기였습니다. 어제 정말 고마워. 내가 없었다면 큰 사고가 날 뻔했어. 제가 한 일은 당연한 겁니다. 하사님이 저를 위해서도 그렇게 하셨을 거잖아요. 유나는 잠시 말을 고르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민재야, 우리 관계 정말 미안해. 내가 계급을 이용해서 너에게 접근했고 그래서 너에게 불이익이 내. 민재는 그녀의 말을 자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저도 하사님을 좋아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군인으로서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그의 진지한 말에 유나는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이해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감정은 변하지 않았지만 군인으로서의 책임감이 그 마음을 다스리게 했죠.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유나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리고 민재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저는 더 나은 군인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의 말은 미완성으로 남았지만 유나는 그 의미를 이해했습니다. 수류탄 사건 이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부대 내 분위기는 점차 평온을 되찾아갔지만 민재를 바라보는 시선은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동료들은 그를 존경했고 간부들도 그의 용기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민재 자신은 자신이 특별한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네, 어느 후 민재는 중대장실로 호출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중대장뿐만 아니라 연대장도 있었습니다. 수류탄 사건 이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부대 내 분위기는 점차 평온을 되찾아갔지만 민재를 바라보는 시선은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동료들은 그를 존경했고 간부들도 그의 용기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민재는 자신이 특별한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후 민재는 중대장실로 호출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중대장뿐만 아니라 연대장도 있었습니다. 민재는 긴장한 채로 거수경례를 했습니다. 민재 이등병, 들어오게. 연대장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부드러웠습니다. 민재는 앞으로 나아가 두 상관 앞에 섰습니다. 방 안의 공기는 무거웠지만 적대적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주일간 자네의 행동을 면밀히 관찰했네. 수류탄 사건 이후에도 묵묵히 맡은 바 임무를 수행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 연대장은 책상 위에 서류 뭉치를 가리켰습니다. 그 위에는 부사관 지원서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자네는 병이 아깝다. 부사관 지원서 써볼 생각 없나? 민재는 놀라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머릿속에 여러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등병에서 하사로, 그것은 단순한 계급 상승이 아니라 삶의 방향성이 바뀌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군복무를 마치고 사회로 돌아갈 계획이었던 그에게 이것은 예상치 못한 제안이었죠. 연대장님, 저에게 그런 기회를 주신다면. 연대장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이건 특혜가 아니야. 그리고 자네의 능력과 자질을 본 것뿐이다. 물론 내 딸과의 관계는. 연대장은 잠시 말을 멈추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공적인 영역과 사적인 영역은 분리되어야 한다. 하지만 자네가 보여준 책임감과 용기는 군인으로서 높이 살만하다. 그리고 민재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유나와의 관계가 아닌 자신의 능력으로 인정받고 싶었던 그에게 이 제안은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 볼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 충분히 고민해 보게. 하지만 너무 오래 끌지는 말게. 기회란 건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니니까. 민재는 중대장실을 나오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복도 끝에서 누군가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나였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평소와 달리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 민재는 복도를 둘러보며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연대장님께서 부사관 지원을 권유하셨습니다. 그녀는 유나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기쁨과 놀라움, 그리고 무언가 복잡한 감정에 뒤섞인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 정말? 그게 내가 원하는 거야. 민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계속 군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왔어요. 처음에는 그저 의무 복무를 마치고 나가려 했지만 이곳에서의 경험이 저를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 말을 이었습니다. 특히 하사님과 함께한 시간들이요. 유나의 눈에 눈물이 맺혔지만 그녀는 재빨리 감정을 추스렸습니다. 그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재가 부사관이 된다고 해서 그들의 관계가 쉬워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요. 하지만 그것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게 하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축하해, 민재야. 내가 원한다면. 근데 그건 정말 좋은 결정일 거야. 멀리서 중대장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두 사람은 서둘러 각자의 위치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무언가 새로운 가능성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민재는 생활관으로 돌아와 침대에 앉았습니다. 그 손에는 부사관 지원서가 들려 있었죠. 그는 서류를 바라보며 자신의 인생이 이렇게 바뀔 줄은 몰랐다고 생각했습니다. 스무 살의 나이에 군대에 입대할 때만 해도 그저 의무 복무를 마치고 민간인으로 돌아갈 계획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그는 다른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옆 침대의 동기가 민재를 발견하고 다가왔습니다. 야, 그게 뭐야? 설마 부사관 지원서? 민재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 응, 연대장님께서 권유하셨어. 와, 대단하다. 수류탄 사건 이후로 너 완전 영웅이 됐네. 민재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영웅은 무슨, 그냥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야. 생활관의 저녁 점호 방송이 울리고 모든 병사들이 각자의 위치로 돌아갔습니다. 민재는 지원서를 서랍에 넣고 점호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는 평소보다 더 오래 깨어 있었습니다. 자신의 결정이 옳은지 이 길을 가는 것이 정말 원하는 것인지 고민했죠. 새벽녘 민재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부사관 지원서를 꺼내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학력, 군경력 하나하나 칸을 채워 나가는 동안 그의 마음은 점점 가벼워졌습니다. 그는 마지막 서명을 하기 전 잠시 펜을 들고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거야? 그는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처음 유나를 만났을 때의 설렘, 비밀 연애를 하던 기쁨, 관계가 드러났을 때의 혼란, 그리고 수류탄 사건. 그리고 모든 일들이 그를 여기까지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의 결정은 단순히 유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군인이 되고 싶다는 그 자신의 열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후 민재는 작성한 지원서를 가지고 중대장실로 향했습니다. 복도에서 우연히 유나와 마주쳤고 그녀는 민재의 손에 있는 서류를 보고 이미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결정했구나. 네, 제가 가야 할 길인 것 같습니다. 유나는 잠시 주변을 살펴본 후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 난 내가 자랑스러워. 민재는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유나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한 후 중대장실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자 중대장은 기다렸다는 듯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왔군, 결정은 했나? 네, 부사관 지원서 작성했습니다.
중대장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서류를 받아들였습니다. 어, 잘 결정했네. 자네는 분명 좋은 부사관이 될 거야. 민재는 고개를 숙이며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중대장실을 나오는 그의 발걸음은 어느 때보다 가벼웠습니다. 그날 오후 민재는 훈련을 마치고 부대. 민재는 뒤편 작은 언덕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는 멀리 바라보이는 도시의 풍경을 조용히 감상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제 평온했습니다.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유나와의 관계는 어떻게 될지 확실하지 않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길을 찾았고 그것은 그 자신의 선택이었습니다. 멀리서 유나가 그를 향해 걸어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민재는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아직 많은 장애물이 있었지만 이제 그들은 같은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군인으로서, 그리고 언젠가는 동등한 위치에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동료로서 함께 석양을 바라보는 두 사람의 모습이 언덕 위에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그날의 햇살은 어느 때보다 따뜻했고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